이어서 256번. 자, 이어서 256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항식 px하고 qx가 있는데 px 더하기 qx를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5래요. 지금 일단 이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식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죠? 나머지가 5다. 뭐 이렇게 나왔는데 얘를 어떻게 써볼까? 한번 고민 한번 해보자고요. 자, 먼저 1번. <clears throat> 이제 px하고 qx를 자, x-1로 나누었더니 뭐 몫이 있는데 몫을 뭐라고 할까? 여기 뭐 문자 없는 걸로 써야 되는데 rx 이렇게 쓸까? r1x 했더니 나머지가 5다 이렇게 나왔죠. 여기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px에 이렇게 세제곱하고요. 그 다음에 qx의 세제곱을 x-1로 나누었더니 몫이 있을 거고 몫도 이제 이렇게 쓰고 나머지가 35입니다. 이렇게. 자, 주어진 조건대로 그대로 썼고요. <clears throat> 그럼 그때 이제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답은 뭐냐면 px하고 qx의 곱을, 그죠? X-1로 나누었을 때 이렇게 이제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죠. 여기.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건 요 값인데요. A라는 값을 구하시오. 뭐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이제 P1 곱하기 Q1을 구하는 거니까 요거식만 조금 바꿔보면 끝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2번식만. 2번식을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해서 좀 바꿔볼게요. Px의 세제곱 더하기 qx의 세제곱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Px 더하기 qx의 전체의 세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3 px qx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px 더하기 qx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는 거 이해 가시나요? 자, 앞에 쪽에서 이제 우리가 선생님이 다항식 얘기하면서 이제 덩어리째 보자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보시면은 좀 요거 헷갈려하는 친구가 있을까봐 조금 한 번만 다시 얘기할게요. 요게 이제 요걸 A처럼 보고 얘를 B처럼 보면 A의 세제곱과 B의 세제곱을, 그죠? 이렇게 돼 있는 친구니까 얘를 이제 이런 식으로, 그죠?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얘기지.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AB A 더하기 B라는 공식이 이용이 된 겁니다. 지금 보니까 이제 요거 자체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바꿨을 수가 있고, 그럼 이제 여기 상태에서 얘가 x-1 rex 더하기 35, 이거 뭐 그대로 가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거는 <clears throat> 요거니까, 요 값이니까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양변에 1을 넣어보면, x에 1을 한번 넣어보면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X에 1을 한번 넣어보면, 자, 이제 여기서 먼저 요거부터 한번 잡을까요? X에 1을 한번 넣은 P1 더하기 Q1이 5라는 거, 요건 뽑았잖아. 그지? P1 더하기 Q1은 5야. 요거 하나 뽑았고, 그럼 여기다가 1 넣어주면은 얘가 여기다가 P1 더하기 Q1이 나오죠. P1 더하기 Q1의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마이너스 3 P1 Q1인데 P1 Q1이 뭐냐면 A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P1 Q1 구한 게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A. <clears throat> P1 Q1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P1 더하기 Q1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1 넣어주면 35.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P1 Q1이 5니까 5의 세제곱이니까 125고요. 125 빼기 3. 자, 요거 A 곱하기 요거 뭐야 5야. 이렇게 되겠네. 얘는 35. 자, 계산만 열심히 해보면 됩니다. 이게 이제 그 뭐야 넘어가면서 15A고요. 15A. 15A는 자, 넘어가면서 90 이렇게 나올 거니까 A 값은 뭐가 나와? 나오겠지, 그지? 6인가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요거 이제 식 잘 만들어서, 그죠? 인수분해하면은 뭐 바로 답이 띡 하고 튀어나와서 크게 문제 없이 뭐 풀 수 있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256번 문제까지 지금 봤고요. 일단 뭐 어쨌든 맞는지는 확인 한번 해보고 가야죠. 그죠? 256번. 네, 답이 6 맞군요. 자, 그래서 이어서 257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x가 다음과 같을 때 px의 1001 거듭제곱에 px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이것도 뭐 그냥 식 그대로 넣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Px를 이제 주어진 식이 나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있는 거 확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px의 1001 거듭제곱을 px제곱으로 나눴을 때, 뭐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냥 그대로 쓸까? 2분의 1에 x-1이 px니까 얘의 이렇게 1001 거듭제곱을 px의 제곱으로, px제곱이니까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그럼 몫이 이렇게 있는데 나머지가 이제 중요하거든요. 나머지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2차식이니까 이 앞에 쪽이 2차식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뭐 2차식이니까 이 뒤에 쪽에 있는 나머지는 당연히 1차식, 그죠? ax 더하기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뭐 여기까지 써놨으니까 뭐 대충 이제 해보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넣어보면 될 것 같아요. 뭘 넣어볼까? x에 1도 한번 넣어보고, 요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데 x 2분의 1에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사실 알겠죠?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첫 번째 1번 수치대입법에 의해서 x에 1을 한번 넣어보면요. 자, x에 1을 넣어보면 얘가 어떻게 돼요? 0이 나오겠죠? 0. 0은 얘도 0이고 a 더하기 b 이렇게 나올 거겠지? 그러면 a하고 a 더하기 b가 0이다 라는 식을 하나 뽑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x에 마이너스 1을 한번 넣어보겠지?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 얘가 뭐 나와? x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 지워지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에 1001 제곱이니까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겠죠. 그럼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1번하고 2번을 적당히 연립해서 그냥 더하면 되겠지 뭐. 더해보니까 얘가 2b가 나오는데 2b가 마이너스 1이고 따라서 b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고 a하고 b를 더해서 0이 나와야 되니까 a는 2분의 1이 뭐 바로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나머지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어렵지 않게 그냥 식만 딱 썼다면 충분히 풀 수 있었을 거라고 봐요. 일단 여기까지 했고 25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숫자가 커, 그지? <clears throat> 2의 1000제곱, 2의 뭐 1002제곱, 뭐 이게 쭉 있는데 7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요. 그러면 7이니까 선생님 생각에는 이제 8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8은 7이 있으니까 8에 뭐 7에 제일 가까운 숫자죠. 뭐 아무거나 사실 상관없는데 8로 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볼 거냐면 2의 8, 8, 2의 세제곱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요거를 중심으로 생각을 해보거든. 그래서 이제 1000 같은 경우에는 2의 세제곱에 자 333제곱에 그죠? 그러면 2의 999잖아. 곱하기 2만큼 하면은 될 것 같고, 얘는 이제 하나씩 늘어나는 거니까 얘는 이제 더하기 2의 제곱에 2의 세제곱에 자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요 뒤에 거는 이제 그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이제 3의 배수니까 2의 세제곱에 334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뭐 2의 세제곱에 하나 더 늘었으니까 2 곱하기 2의 세제곱에 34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뭘 바꿔준 거냐면 지금 2의 1000제곱, 2의 1002제곱, 1002제곱, 1003제곱을 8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서 2의 세제곱으로 묶었다고. 그지? 자, 이제 그러면 뭐 얘도 7도 8을 중심으로 한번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다음에 뭐 나머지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한 다음에 2의 세제곱에 해당하는 8을 이제 미지수 x로 한번 치환을 해놓고 나머지를 한번 구해보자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해보니까 얘가 2의 x의 8이 x니까 이제 x의 333제곱, 우와 뭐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앞에는 4x의 333제곱 맞나? 그지? 이렇게 되겠지? 그냥 999죠? 아, 맞네. 3제곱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요게 어차피 x 333제곱으로 보는 게 좋겠구나. 아, 그럼 여기 앞에서 얘를 이제 자체를 2의 세제곱을 요거 뭐냐, 2의 세제곱 하나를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8의 x의 333제곱으로 보고, 얘는 이제 마찬가지로 2의 세제곱을 더 빼서 16의 x의 333제곱으로 보는 게 이 계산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쪽 요거를 바꾼 요 값을 좀 먼저 계산을 해보면 얘가 이제 6 하고 뭐죠 이게 10, 20, 22구나 20, 그죠? 다 더하면, 개수 다 더하면 20의 x의 333제곱이 나오거든요. 요 값이 나온 상태에서 요것도 이제 x 8 자체를 x로 봤으니까 그냥 x-1에 요렇게 qx 이제 더하기 나머지 r 이렇게 만들어주면, 그죠? 이 상태에서 뭘 넣는 거야? X에 1을 한번 넣어보는 거지. x에 1 1을 넣어보니까 얘는 이제 좌변은 이게 지금 맞는지 모르겠다. 30이죠. 또 이거 계산을 선생님이 잘 못하네. 10, 20, 30. X의 값에 1을 대입하면 30이라는 나머지가 나오게 되겠죠. 30이라는 나머지. 근데 이제 조심하셔야 되는 건 30으로 나머지 값이 줄어들긴 했는데 이게 뭘로 나눈 거냐면 7로 나눴어요. 근데 7로 나눈 숫자가 나머지가 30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나머지 나눈 30 자체를 다시 한번 7로 나눠서 4, 7에 28로 다시 묶어주면 나머지가 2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나머지가 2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지금 보면 8로 묶어주는 과정에서 쭉 정리를 하면, 얘를 봐봐요. 얘를 쭉 이렇게 정리를 하면 나머지라는 값을 이렇게 쭉 묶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선생님이 8로 묶어주는 과정에서 개수를 딱 정리해서 그죠? 이제 항등식을 만들어 놓고 x의 값에 적당한 값에 1을 넣어서 이 항등식을 만들어 놓고 7로 나눴을 때 나머지 값을 구했는데 요 나머지 r이라는 요 값이 7보다 크게 되면 얘가 30이 나왔잖아요. 30. 지금 현재 이 상태에서 요게 지금 30이 나온 상황이에요. 그럼 30이 나오면 얘는 또다시 7로 묶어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7의 제곱으로 이렇게 28 하고 더하기 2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럼 요 앞에 있는 요 두 가지가 7로 묶어지면서 나머지가 2가 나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나머지는 7보다 크면 안 되니까, 그지? 요 나와진 부분을 다시 한번 묶어주는 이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요 문제는 이제 어떻게 설계를 할 거냐, 그 부분, 어떤 부분을 내가 이제 밑줄을 처음 잡고 가느냐, 그 부분이 제일 중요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 문제 21번, 네, 아니, 259번 문제인데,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다음과 같을 때, 다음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여라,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뭐, 그죠? 전개를 해봐야죠. 전개를 해봅시다. 뭐 이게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이런 거는 세제곱 공식을 우리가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전개하는 게 좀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자, a 세제곱의 앞에 거 먼저 제곱하면은 3a제곱 b에 더하기 3a b제곱에 마이너스 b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마찬가지로 쭉 정리할까요? B의 세제곱, b의 세제곱 먼저 쓰고, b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 b제곱 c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3bc제곱 마이너스 c의 세제곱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또 하나 더 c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c제곱 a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더하기 3ca제곱 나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세제곱 나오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다 정리해 보면 공통 부분을 빨리 지워줘야 돼요. 얘가 a 세제곱, a 세제곱 보이고, b의 세제곱, b의 세제곱도 보이고, c의 세제곱도 보이는 상황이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얘는 이제 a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로 정리를 해보면 뭐가 좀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부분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 3ca 제곱 보이고 3ba 제곱 보이니까, 그죠? 3a 제곱으로 3으로 묶어서 보면은, a 제곱을 묶는다고 보면, 여기 이제 c-b라고 쓸까, 뭐 b-c일까, 그건 뭐 자기 마음이니까 c-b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이제 c-b를 앞에 써도 되고 그건 뭐 상관이 없겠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하나 a 제곱에 관련된 걸 뺐고, 그 다음에 이제 a가 있는 거를 보니까 a가 있는 애가 여기가 a가 보이죠. 그죠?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a로 묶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마이너스 3a로 묶으니까 여기서 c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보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a가 없는 애죠? 이거 a가 없는 애니까 요거 보이죠? 요거 이제 좀 색을 좀 달리해서 요거 부분이죠, 여기. 그럼 요거 같은 경우는 뭘로 묶어줘야 되냐? 3bc, 그지? 3bc로 그냥 묶으면 이렇게 묶으면 여기가 또 C-A가 C-B가 보이죠. 그래도 C-B가 공통 부분이 보이게끔 이렇게 쭉 정리를 해놓으면, 자, C-3으로 어쨌든 묶어지니까, 그지? 3은 묶어지니까 3은 먼저 쓰고 3은 다 보이잖아, 그지? 3 다 보이고 그 다음에 C-B도 보이죠? C-B도 보이니까 C-B 이렇게 묶고, 그럼 이제 A제곱, 얘는 A제곱 먼저 쓰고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 뭐가 있어요? C-C 플러스 B가 보이죠? B 플러스 C 있고 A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BC 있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다시 정리하면 3의 C-B에 요게 이제 A-B, A-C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 근데 요 값이 쭉 계산한 값이 얘가 0인 거야, 얘가. 그지? 그러면 세 개를 곱해서 0이 나왔을 때 이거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얘가 이제 모두 한꺼번에 0일 필요는 굳이 없는 거죠. 얘가 말을 하는 거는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거나 또는 얘가 0이라는 얘기니까, 그지? 요거를 표현하니까 어쨌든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답을 한번 좀 적어보라고 하면 얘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A가 B이거나 또는 뭐 B가 C이거나 또는 C는 A인 이등변 삼각형이다. 요게 맞겠죠? 자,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어떤 삼각형인지 말하라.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겠지 뭐. 자, 그래서 21번, 259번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다 왔어. 260번 문제를 보자고요. 뭐 문제가 좀 이상한데, 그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정팔면체의 다음의 수를 순서로 수를 적었대. 근데 뭐를 적었는지 모르겠고, 정팔면체에서 각면에 적힌 수의 합이 385가 나왔대요. 그죠? 뭐가 385야, 그지? 1이 아닌 6개의 자연수 A, B, C, D, E, F를 어쨌든 1은 아니고 6개의 자연수고, 뭐 같은 숫자도 있고 다른 숫자도 있고 뭐 이렇게 해야겠지, 그지? A, B, C, D, E, F를 각 꼭지점에 일단 적고요. 자, 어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정삼각형의 세 꼭지점에 적힌 수의 곱을 각면에 적는다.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아, 그런 얘기구나.
근데 각면에 적힌 수의 합이 385라고? 그런 얘기네. 일단 뭐 적어봐야지 뭐 어떻게 이거. 그지? 적어볼까? A에는 뭐 A 적고, B에는 B 적고, C에는 C 적고, D에는 D 적고, E에는 E 적고, F에는 F 적고, 뭐 이런 얘기 아니야? 그지? 그럼 이제 각 면을 이제 A, B, C를 부터 생각을 해보면 A, B, C는 A, B, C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어? A, B, C 꼭 얘가 이제 정팔면체에서 얘가 지금 말하는 게 뭐냐면 얘 꼭지점을 각각을 적고 세 꼭지점이 적힌 수의 곱을 각면에 적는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게 만약에 이쪽 이렇게 요 면이 있단 말이에요. 요 면, 앞에 면, 그지? 그럼 얘는 이제 꼭지점이 ABC니까 ABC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이제 뭐 그 얘기야. 그냥 꼭지점 한번 까먹지 않도록만 다 쓰면 돼. 그러니까 정팔면체니까 위에 쪽을 먼저 이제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ABC가 있을 거고 더하기 여긴 또 ACD일 거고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긴 또 뭐가 있는 거야? A, AED, A, AED, 뭐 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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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 뭐 이렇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이쪽은 이제 ABE가 있는 거죠. ABE 이렇게 있는 거야 위에가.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여기 F로 시작하는 애 똑같지 뭐. A 빼고 F 자리에 F 그냥 들어가는 거야. FBC 그 다음에 FCD 뭐 이렇게 하겠지. 똑같지? 아래쪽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FDE 이렇게 여기는 FBE 뭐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얘를 다 더하면 385다 이런 얘기죠. 그런 거죠 뭐. 곱해서 적힌 수의 합. 요거 뭐 인수분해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일단은 내림차순 정리로 한번 정리해 볼 건데, 그죠? 어떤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로 정리를 해봐야죠. 이거 뭐 A가 있는 애 없는 애 이렇게 있는 것 같아서 A를 묶어보고 F를 또 묶어보고 뭐 이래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은 뭐 차분히 한번 해보자고. 안 되면 뭐 다시 하면 되니까. A로 먼저 묶으면 여기는 뭐 BC, CD, DE, BE 이렇게 묶이고, 뭐 이게 너무 상식적으로 이 A, F가 있는 애, A가 있는 애 이렇게 나누는 건데 밑에 아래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묶을 수 있는 애는 묶어주는 게 맞겠죠. 그러니까 A하고 F가 묶이네요. 그죠? 그래서 A하고 F하고 이렇게 묶어지면서 이쪽이 BC, CD, D, B 이렇게 묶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얘를 뭐 이제 다시 한번 요것만 이제 따다가 인수분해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뭐 그냥 뭐 바로 보이네. 이것도 C로 묶어주니까 B 더하기 D가 보이고, 얘는 이제 뒤에 거는 E로 묶어주니까 또 이제 뭐가 보여? B 더하기 D가 또 보이죠. 이렇게 뭐 생각보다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푸니까, 그죠? C 더하기 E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B 더하기 D, 이렇게 나오더라는 거야. 아, 이렇게 나왔고, 자, 어쨌든 1이 아닌 6개의 자연수가 있는데 얘를 이렇게 3개의 합이 나와 있고 다 적힌 수의 합이 385라는 거죠. 385. 385? 385는 3개의 곱으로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1이 아닌 곱이죠. 5를 먼저 나눠 보니까 5, 7에 35, 7에 35, 71 이렇게 되나? 그지? 7, 5, 35, 7, 7에 35, 그지? 그래서 얘가 이제 5 곱하기 7 곱하기 1이구만. 이렇게 된다는 거죠. 5 곱하기 7 곱하기 11. 아, 이런 얘기네. 그지? 그러면 얘가 이제 자연수니까, 자연수 거니까 뭐 그냥 그대로 해주면 돼요. 1이 아니라고 얘기했죠? 각각에 있는 애가 1이 아니래요. 뭐가 나와야 되냐? 그럼 이제 뭐 다 합이니까. 야, 근데 이게 뭐 상식적으로 보면, 그죠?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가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거니까 이제 서로 번갈아 가잖아요. 그러니까 각각 그냥 다 더하면 되니까 이게 똑같은 게 없죠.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를 구하는 거니까 뭐 얘가 지금 뭔지 모르겠어요. 이제 뭐 A, B, C, D 이걸 다 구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다 더하라는 거지, 다. 그지? 그래서 이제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 이게 답이네. 그죠? 23. 그래서 이렇게 그냥 구하는 문제였어요. 자, 뭐 어쨌든 뭐 그림 뭐 그린다든지 주어진 조건에 비해서, 그지? 푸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260번까지 했고요. 이제 뭐 맨 마지막 문제 261번. 요 문제가 좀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죠? 알고 나면 별로 어렵진 않은데 처음에 생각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이제 주어진 조건대로 한번 그대로 한번 보고 문제 자체는 길지 않으니까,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 플러스 m 플러스 17이 어떤 자연수 m의 제곱이 될 때 라고 했어요. 그럼 그대로 써야 돼. 이거는 별거 없어. N제곱 더하기 m 더하기 17이 어떤 자연수 m의 제곱이 될 때, m의 제곱이 될 때. 그때 이제 m 곱하기 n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n도 자연수고 m도 자연수라는 거죠. nm은 모두 자연수죠. 이런 조건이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얘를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얼핏 보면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이제 어떻게 제곱수가 나오는 거지? 완전 제곱식이 될 수 없고 얘는 제곱수죠. 그래서 이제 얘를 제곱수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양쪽에 적당한 수를 곱해서 얘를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그때 필요한 값이 뭐냐면 요 n이라는 값이 요것 때문에 제곱수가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n에 어떤 적당한 수를 곱했을 때 얘가 결국은 여기에도 같이 곱해야 되니까 제곱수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4라는 값이 생각이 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양쪽에 4를 곱하는데 그러니까 요 생각하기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 양변에 4를 곱한다. 그럼 이제 얘가 4n 제곱 더하기 4n 더하기 얘가 4를 곱하면 68이 나오거든요. 4, 7에 28, 68는 4m 제곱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요 68이라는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자라는 거죠. 요 n 값은 좀 연연할 수 있지만 요 뒤에는 68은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값을 2n 더하기 1의 제곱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럼 얘는 이제 여기에서 1이 없어야 되는 애가 나왔으니까 여기 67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기가 4m 제곱 이렇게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요 값을 이쪽으로 이항을 해서 4m 제곱에 마이너스 2m 플러스 1의 제곱을 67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요 앞에 쪽에 2m의 제곱 더하기 여기 제곱 빼기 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 가십니까? 요 앞에 있는 제곱수, 요 앞에 있는 제곱수. 그러면 2m 더하기 2m 플러스 1 하나 하고 2m 빼기 2n 마이너스 1 하나 이렇게 정리가 되죠. 얘를 곱한 애가 67이 나온다는 거지. 67. 그죠? 근데 67이 웃기게도 소수죠, 소수. 그러니까 얘가 이제 두 개의 어떤 자연수의 곱에 의해서 67이 나오려면 1과 67밖에 없어요. 1과 67. 말 이해 가시죠? 1과 67밖에 없는 거. 자, 그래서 따라서 이게 지금 잘 안 써지네. 여기 요 상태에서 그러면 1과 67인 거 이해를 했으면 당연히 얘가 더한 값이니까 요 값이 67이 나와야지 뭐. 그죠? 그래서 2m 왜 글씨체가 갑자기 이럴까? 잠깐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 뭐 좀 잘 안 나와도 그냥 이해하세요. 2m 더하기 2n 더하기 1이 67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2m 빼기 2n 마이너스 1이 1이면 된다라는 거지. 그 요거를 이제 적당히 연립하면 되니까 계산해보면 나와요, 요거는. 그래서 이제 2m 뭐냐, 두 개 더하면 4m이, 그죠? 두 개 더하니까 68 나올 거고, m은 17이니? 17, 4, 2, 4, 7, 18. 17이 나올 거고, n값은 뭐 나오죠? 그러면 n값은 17이니까, 어우, 계산이 안 되냐, 계산이. m과 n을 곱하는 건데, 그러면 34 마이너스 2n은 2가 나와야 되니까, 2n은 16인가요? 16? 이렇게? 모르겠네요. 계산이 잘 안 되네. 그럼 이제 m과 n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m과 n을 곱하면 실제로 쭉 곱하면 272 라는 값이 나온대요. 자, 이렇게 나왔으면 되고요. 이 막판에 이제 좀 글씨가 좀 그래서 좀 당황스럽긴 한데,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일단 항등식 인수분해가 끝났고요. 자, 선생님이 이어서 요거 다 끝난 다음에 자, 복소수 쪽 C단계도 좀 정리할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잠깐 끊고 가도록 할게요.